안녕하세요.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춘천 청평사를 가기 위해서 지금 소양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청평사는 아주 작은 사찰이고 아담한 사찰인데 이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소양댐에서 유람선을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이동을 해서 선착장에 내린 후에 한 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갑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청평사까지 또 차를 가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서도 내려서 이 킬로미터는 걸어가야 됩니다. 제가 소양댐에서 이 배를 타고 가는 거는 약간은 조금 오래된 그런 추억이 묻어있는 그런 코스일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는 배도 타보고 또 가벼운, 음, 걷기도 할 수 있는 그런 동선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여행도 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자, 십오 분 동안 배를 타고 이제 청평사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뭐 금방 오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 선착장에서 청평사까지는 길이 짧고 그리고 어렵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걸을 수 있고요. 가볍게 다녀오시는 코스입니다. 자, 이 청평사는 아주 작은 사찰이고 아담한 사찰이어서 이 회전문이, 어, 보물로 지정된 것 외에는, 어, 이렇다 할 거는 없지만, 그래도 이 가는 도중에 이 숲길, 그리고 옆에 있는 계곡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공주상, 그 영지, 구성폭포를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찰로 들어가시면, 어, 그 회전문 거기를 통과해서 이제 사찰을 돌아보시고 내려오는 동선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올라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가 엄청 더운데 그래도 한번 청평사로 가보겠습니다.
자, 이 뒤에 보이는 상이 공주상입니다. 이 공주상이 뱀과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죠. 자, 이게 이 공주와 이 뱀과의 얽힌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분은 그러니까 당나라의 태종의 딸이었다고 합니다. 평양공주였는데, 어, 이분을 사모하던 그 어떤 동네의 청년이 있었대요. 그러니까 당시에 그 당태종이 아, 그 청년을 죽여버렸어요. 그랬는데 이 청년이 뱀으로 환생을 한 거죠. 그래서 이 공주의 몸에 딱 붙어서 살았대요. 그래서 이거를 아무리 어떻게 떼어내려고 해도 방법이 없어서 이 공주가 궁궐을 나와서 여기저기를 떠돌다가 여기 청평사까지 오게 됐답니다. 뭐 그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아무튼 그래서 이 공주가 요 앞에 있는 여기 물에서 몸을 씻고 어, 이 청평사에 있는 스님의 옷 가사를 한 벌을 지어서 올렸대요. 그랬더니 이 뱀이 떨어져 나갔다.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청평사를 크게 중창을 했다. 또 한 가지는 어, 이 뱀이 이제 상사뱀인데 어, 이 공주가 저기 이 청평사로 올라가는데 그 보물로 지정이 된 회전문 거기에서 벼락을 맞고 죽어서 떨어졌다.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. 뭐 두 가지 이야기 다 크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전설을 담고 있는 곳입니다. 오, 좀 시원하네. 자, 뒤에 보이는 폭포가 구성폭포입니다. 아, 물줄기가 시원하네요. 수량이 좀 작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 물소리는 아주 시원, 시원합니다. 자, 이곳이 이 구곡폭포, 그리고 또 등선폭포, 그리고 이곳 구성폭포까지 해서 춘천의 삼 대 폭포라고 합니다. 아, 지금 물바람이 굉장히 시원한데요. 어, 이렇게 걷다가 잠깐 폭포에 들어와서 이 폭포를 좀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 뒤로 보이는 연못이 그 고려 중엽에 이자연이 만들었다는 연못입니다. 그러니까 이 주변에 이렇게 정원도 만들고 뭐 작은 암자도 짓고 이렇게 이 주변에 사-, 머물렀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이자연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? 고려 중엽에 아주 권세가였던 이자겸의 사촌 동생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권세가 대단했을 텐데도, 어, 벼슬을 다 버리고 이곳으로 들어와서 사-, 사셨던 모양이에요. 지금은 이제 이 영지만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제, 아, 청평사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올라가시면, 음, 계단을 올라가시면, 아, 회전문, 보물로 지정이 된 회전문이 있고 또 다른 전각들도, 예, 차근차근 돌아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원래 사실은 이 은행나무예요. 예, 여기, 어, 양쪽에 쫙 은행나무가 있는데 여기가 가을에 노랗게 물이 들면, 어, 그때는 또 멋진 모습으로 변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을에 잠깐, 어, 춘천에 바람 쐬러 갈 때 한번 오셔도 좋을 곳입니다. 미리 여러분들이 여기 알아보시고 다음에, 아, 또 가을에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제 또 사찰도 잠깐 돌아보겠습니다.
청평사는 회전문이 보물 제백육십사 호로 지정되었고 이외에 다양한 볼거리는 없습니다. 이 회전문 역시 일반인의 눈에는 그리 특이하게 보이지도 않죠. 다만 이 회전문 주위에 회랑을 만들어 놓은 점은 특이합니다. 이 청평사는 구백칠십삼 년 고려 광종 때 영현선사가 창건해서 백암선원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이후 천육십팔 년 고려 문종 때에는 이자연의 아버지인 이의라는 사람이 이 절을 중건했고 이름을 보현원이라고 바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후에는 이자현이 다시 문수원으로 이름을 고쳤고요. 이때 이 이자연이 절의 뒷산인 오봉산의 이름도 청평산이라고 부르고 자신의 호도 청평으로 고쳤다고 하네요. 이후에 천오백오십 년 조선 명종 때에는 보우가 이 청평산의 이름을 따서 절의 이름을 청평사라고 바꾸었고요. 현재 절에 있는 이 건물들은 회전문을 제외하고 모두 한국전쟁 이후에 다시 세운 건물들입니다.
자, 여러분 청평사 잘 돌아보셨어요? 아주 사찰이 조용하고 고즈넉해서 와서 잠깐 그늘에 앉아 있으면 마음의 근심이 다 풀어질 듯 합니다. 산들산들 불어오는 바람도 좋고, 그리고 맑은 하늘에 떠 있는 흰 구름까지 아주 오늘, 아, 여행자로서는 굉장히 좋은 여행을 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, 어, 나갈 때는 다시 또 저는 배를 타고 갑니다. 여러분들이 혹시, 어, 소가, 소양댐에서 그 유람선을 타고 들어오실 분들은 미리 배편을 한번 시간도 체크를 해보시고 또 운행 여부도 미리 챙겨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 춘천 가볍게 떠나올 수 있는, 그래서 뭐 가족여행이든 또 데이트 코스든 이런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여러분들도 잠깐 짬을 내서 한번 또 다녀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자, 저는 이번 여행은 여기서 줄이고요. 또 다음 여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뒤에 보이시는 곳이 구곡폭포입니다. 높이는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이 거의 무슨 실타래 흘러내리듯이 수량이 좀 적은 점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보기에는 높은 데서 떨어지니까 시원해 보이긴 합니다. 조금 아쉬워도 아, 그래도 춘천에 오셨을 때는 구곡폭포, 아까 그 삼 대 폭포 말씀드렸잖아요. 구곡폭포, 등선폭포, 그 다음에 구성폭포, 이렇게 오늘 두 곳의 폭포를 보셨습니다. 아, 이제 저는 구곡폭포도 봤으니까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